로블록스 말고 발로란트 해달라고요? 한번 해볼까요? 잘하지는 못해가지고 저 오늘 이거 처음 시작했는데요. 플레이 누르면 되는 거죠? 아, 몸 한번 풀어볼까요? 제일 잘생겨 보이는 사람 이걸로 할게요. 사람들이 이거 되게 많이 추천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자, 이번에 본 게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스나 먼저 해볼게요. 오! 나이스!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, 게임. 나이스! 아! 나이스! 와! 어떻게 해야 돼? 아이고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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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우, 나이스. 어, 아, 진짜 이제서야 좀 일이 풀리네요! 얄마! 여기 있다, 이놈. 잡았다! 두 명 처치. 잡았다!